안녕하십니까, 감투도깨비입니다. 자, 아직도 팔월 십오일, 어제 팔월 십오일, 오늘 팔월 십육일 서울 집회 갔다 왔고, 오늘 대구 날씨가 보통 덥 장난 아닙니다. 저 하늘 한번 보십시오. 자, 얘는 삶의 체험 현장. 아는 형님이 건설 현장에서 조금 높은 그 요직이 있습니다. 자, 제가 뭐 하러 왔냐? 요 앞에 보시면은 이 철근 사이에 요 녹색이 보이지? 녹색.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어떻게 하느냐? 두 손 잡고 꽝 꽝 요리 박으면 되는데 현장이 이렇게 큽니다. 어느 장소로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저기 일하시는 분이 저렇게 꽂고 있습니다. 쭉 앞에 녹색. 자, 가깝게 보이시죠? 자, 그럼 제가 하는 일이 뭐냐? 연장 딴 거 없습니다. 길다란 장대, 장대로 이래가 보이시죠? 콩, 콩, 콩. 자, 이리 박으면 됩니다. 근데 이 현장은 좀 좋은 게 있습니다. 뭐냐? 제가 카메라를 좀 돌리겠습니다. 돌리면 되겠노? 아, 지금 햇빛이 밝아서 잘 안 보이네요. 이 현장에는 여기 일하시는 분들, 오늘 토요일이라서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 원래 딴 데 아파트 현장이나 건설 현장에 가면은 뭐 베트남, 필리핀, 중국 아들이 많습니다. 요즘 반일 그거 하지요. 근데 이 공사장에는, 아파트 현장이나 큰 건설 현장에는 일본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뭐 기술직, 요직에 앉아 있을지 몰라도, 와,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잘 살잖아. 애나가 우리나라하고 열 배 차이 안 납니까? 일본 사람들이 옛날에 우리나라 기생관광 왔다고 많이 하죠. 그 맞습니다. 원래 그 제주도 저런 데 가면은 우리나라 묻지마 관광 가듯이 옛날에 일본 사람들 그 오면은 왜 자기 나라 돈 천 원으로 갖고 오면 우리나라 만 원으로 쓰고, 지금 나라 돈 만 원 가면 우리나라 십만 원 열 배를 즐기니까, 그 일본에서 천 원 가지고 소주 사 먹는 노동자도 한국에 오면 십만 원짜리 양주를 사 먹었습니다, 옛날에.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우리가 반중, 어? 차이나아웃 자꾸 따지는 이유가 못생, 못 사는 나라에서는 남의 나라 오면 득되는 게 없습니다. 특히 저 경기도 쪽 올라가면은 저 열심히 일하시는 분 있어. 지금 요 체감 온도가 사십오 도 칠 도입니다. 예. 일산에 가면은 그 거의 한국 사람은 저녁에 그 술집 골목에 돌아다니질 못한답니다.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그 일산 동네인데 그 중에서도 가장 파워 센 게 중국 놈들입니다. 중국 놈. 산업회도 아니고 짝퉁. 중국의 이제 그 건달 조직을 이제 사마피아라 하죠. 이탈리아는 마피아라 하고 일본은 이제 야쿠샤라 하는데 여기 없습니다. 얘는 그래도 이 건설 현장 얘는 좀 높으신 분이 주로 국산 한국 사람. 근데 오늘 여기 따라온 게 제가 박는 여기 한 두 시간이면 끝납니다. 두 시간이면 끝났는데 그게 일당이 이제 아는 형님이 야, 니 살도 뺄 겸 여기 와서 잠깐 쉬고 가라. 어깨 힘도 빼고. 시간당 오만짜리 알바입니다. 내가 봤을 때는 요거 지금 와서 한 시간 약간 지났는데 여기 지금 보이는 데가 해가 했는 데고 요 남은, 남은 게 요만큼 남았습니다. 그럼 곧 요거 한 삼, 사십 분이면 끝났는데, 자, 나라 일하고 애국 활동하러 다닌다 하니까 선배가 여 전문직 노동자들 있는데도 한번 불러주네요. 저, 저도 이제 피자 가게 칠 년 하다가 임실 피자 가게를 했었죠. 칠 년 동안 하다가 태극기 집회 나온 지 한 이 년 만에 가게 말아먹었습니다. 뭐 흔히 하는 핑계들 있잖아요. 뭐 나라가 뭐 이 지경기가 됐는데 뭐 장사할 마음이 생깁니까? 그건 다 핑계입니다. 나도 경제가 뭐 힘든데 내가 나가서 애국 활동하러 다닌다고 망한 게 아니고 손님이 없습니다. 대구 시내 동성로 향촌동 가도 큰 건물이 앞에 밑에 가면 다, 다 그겁니다. 임, 임대 그 계약 받으려고 앞에. 오늘도 이 무더운 더위하고 또 이따 오후 두 시에 또 대구 우리가 하는 집회 장소 동아쇼핑 앞에 가면 오늘 또 뭐 윤창중 씨도 오고 뭐 다 뭐 온다 한데 제가 이거 사담은 안 담겠습니다. 요즘 특정인 욕해봤자 다 우파인데 어제도 서울 올라가니까 개판이다 개판. 뭐 총궐기대 뭐 청와대까지 밀고 올라갈 정도로 해가지고 뭐 전국에 있는 사람들 다 올라오게 만들어 놔놓고 뭐 저끼리 올라가가 어제 마이크 잡고 연설하고 웅변대회 했습니다. 웅변대회. 개자식들 씨발 마. 대구서 올라가려고 하면 어르신들 육십, 칠십, 팔십 분 사람들 버스에서 왕복 열 시간입니다. 그리고 어제 비 얼마나 왔노? 어?
오늘도 몇몇 어르신들 아침에 안부 인사도 하니까는 감기 몸살 걸려가지고, 저는 아직까지 젊기 때문에 면역성이 강하지만 칠십, 팔십 되면은 면역성이 떨어집니다. 아무리 요즘 보약이 좋고 영양제가 좋다 해도 하, 이런 마음 절대 잊지 않고 일단 뭐 노가다를 하든 뭐 도둑질하고 사, 사, 사기만 빼고 일단 현장 살아남겠습니다. 자, 감투 도깨비였습니다.